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laughs> 저희 매달 간편결제 주문하고 있는 분들 마지막 주 토요일마다 추첨 통해서 넥스가드 한 박스 선물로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영양제 같은 것도 사료도 다 주문이 가능하시고 되게 간단하게 문자 링크 받으시면은 결제하는 수단도 엄청, 엄청 간편하게 돼가지고 한번 이용해보시고 이런 이벤트도 당첨 받으실 수 있는 기회 만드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잘들 지내시고 계시죠? 소중한 저희 5분. <laughs> 라이브에서 5분을 넣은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실장이 이쁘시대요.
아유, 감사합니다. 누구시지? 엄청 감사드리네. <laughs> 원장님이 나와야 5명이 넘으려나? <laughs> 그러면은 5분 되셨으니까 추첨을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불러주세요. 금손. 두구두구두구.
시작할게요.
네.
시작.
전체 결과 보기.
제리.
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여기 보시면은 9946, 6414 이렇게 유튜브 보시고 이거 영상 보시고 영양제를 주문을 하셨더라고요. 우리 소중하신 두 분, 저희 병원 방문하신 적 없으신 분들인데 영양제만 택배로 주문해 주셨는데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음,
<laughs> 저희 제리보호자님한테는 저희가 넥스가드 한 박스 택배로 발송해드리도록 할게요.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려요.
저는 라라 보호자로서 나우사료 한 개 주문해 보겠습니다. 나우사료 한 개 주세요. 이렇게 예은 핸드폰 번호, 여기 보이는 예은 핸드폰 번호로 문자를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병원에서 문자를 보내게 돼요. 이렇게 링크를 누르면 이런 화면이 옮겨져요. 그럼 여기에 주소를 입력하시면 돼요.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그러면
짜잔.
이렇게 편리하게 결제를 할 수가 있어요. 네이버 페이 너무 편하죠. 저는 네이버 페이가 제일 편하기 때문에 네이버 페이를 통해서 이렇게 포인트가 있으면 포인트 통해서 결제를 하거나 간단하게 이렇게 결제를 하실 수가 있어요.